자, 다음은 쇼핑 상황. 자연스럽게 화장품을 고르는 화성인. 그런데 이젠 아예 뭐 대놓고 웃기까지 한다. 자, 그런데 휴대전화는 왜? 헐리우드 파파라치 본능까지 발동시켜 몰래 사진까지 찍는 지구인들, 그러시면 안 돼요. 이거 뭐 구경났다 구경났어. 어딜 가도 피할 수 없는 눈총세례. 이게 매일 반복되는 일상이라니, 하우, 생각만 해도 지친다 지쳐. 자, 폭풍 같은 시간을 헤치고 드디어 남자친구를 만난 화성인.
오면서 어땠어?
어?
오면서 뭐 없었어?
어. 맨날 들으니까 뭐 늘 같은 말이지.
뭐 하는데?
뭐 성게라고 하고.
성게. 성형계
약간 인위적이고.
그거 아시죠? 강남 여자.
사람 같지가 않아. 인형 같다고. 바비 인형 같다고.
비호감.
그거를 계속 막 하루에도 몇 번씩 들으면은 짜증이 나지.
<laughs> 오래, 오래 살겠네.
어?
오래 살겠다고.
아, 욕을 많이 먹어.
아유, 이걸 죽여 살려.
막 오빠가 내 여자친구 아니야. 그냥 봤어. 너도 욕할 거야?
하겠지?
뭐라고?
또 X했다고. 또 X했다고. 또 X했다고.